에스겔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이제 심판을 선포하신 하나님은 이제 다음에 이 에스겔을 환상 가운데로 이끄셔서 지도자들이 얼마나 우상숭배를 하는지 또 그 우상숭배의 실상이 무엇인지 그것을 정확하게 에스겔에게 보여주십니다. 이들이 우상숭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그렇게 무참히 파괴했는지 그 이유를 거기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제사장들이 그리고 이스라엘의 각 족속의 대표들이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을 에스겔이 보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에스겔이 이제 부름을 받았는데 그 부름을 받은 것을 보면 대개 대략 어바웃으로 BC, 그러니까 서기전 592년 6월 5일쯤일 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권능이 예루살렘에서 에스겔에게 임했습니다. 근데 그는 환상 속에서 불같은 형상을 이렇게 봤는데 그 불같은 형상이 꼭 우리의 손과 같은 이런 모양으로 불같은 형상이 내리는 것을 본 겁니다. 근데 이 손과 비슷한데 털이 나 있어요. 그런 환상을 보면서 주님이 이제 이 에스겔을 북문 쪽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예루살렘 성벽의 북문 쪽이 이렇게 있는데 북문 쪽은 아무래도 시리아 쪽, 다메섹이죠. 성경에는 다마스커스로 가는 쪽으로 이 길이 나 있는 문이 북문인데 그쪽으로 이끄셨습니다. 근데 그쪽으로 이끄셔서 이렇게 가서 보니까 거기에 질투를 유발시키는, 즉 하나님의 질투를 유발시킨다고 생각하고 만든 우상, 그 우상이 거기에 떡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우상 숭배를 많이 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다양한 우상을 섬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다양한 우상을 섬겼다는 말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상이랑 우상 다 섬긴 거예요. 그러니까 몰록이라는 신도 섬겼죠. 뭐 우리가 잘 아는 자주 나오는 바알 섬겼죠. 아세라 목신 섬겼죠. 오늘도 나오는 담무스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이런 갖은 이 고대 중근동에서 가나안 사람들 그 다양한 족속들이 가나안에 살면서 섬겼던 우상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섬겼습니다. 근데 그렇게 다 섬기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하나님은 안 섬겼느냐? 하나님 섬기죠. 제사 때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고 또 가는 겁니다. 이게 말하자면 이거죠. 새벽에 새벽기도하고 난 뒤에 이제 직장에 갔다가 점심 때는 그 근처에 점집에 가가지고 오늘 일진도 보고, 그리고 퇴근하면서 길가에 있는 사주 타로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토요일 날쯤에서는 점집에 가가지고 점 보고 말이죠. 그 다음에 아침에 신문 보면 띠별로 나오는 오늘 운수 보고 말이죠. 이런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갖은 우상이란 우상은 다 섬기고 다 자기가 경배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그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자기를 위해서죠. 전혀 하나님이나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슨 일을 맡았는지 사명이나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냥 나만 잘 되면 된다. 그러니까 네가 죽어서 우리가 잘 되면 네가 죽어라. 이게 몰록신에게 바치는 그 자식 공양이에요. 그 자식 공양인데 이 자식 공양을 하는데 힌놈 골짜기라고 하는 그 골짜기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있으면 앞에가 이제 기드론 골짜기고 여기가 힌놈 골짜기예요. 그 힌놈 골짜기는 요즘으로 말하자면 우리 조선시대 때 시구문 같은 것이죠. 죽은 사람을 내다 갖다 버리든지 죽은 사람이 죽었을 때 나가는 곳, 쓰레기를 갖다 버리는 곳, 그게 힌놈 골짜기인데 거기에 자식을 갖다가 몰록신을 위해서 불에 태워가지고 공양을 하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 야, 니만 죽으면 우리 식구가 다 온전하고 잘 돼. 네가 죽어라. 이게 몰록신에게 자식을 공양하는 우상숭배 극치라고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하는데 심지어 우상을 어떤 우상까지 만들었느냐면 질투의 우상인데, 그 질투의 우상은 이 우상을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이 이 우상을 바라보고 질투가 나서 우리를 더 잘해 주실 거야. 그러니까 이 신이 우리한테 잘하는 걸 보고 하나님이 질투가 나서 나한테 이 신은 두 개를 주는데 이 두 개를 주는 신을 보고 질투가 나서 하나님이 나한테 네 개 줄 거야, 다섯 개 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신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질투의 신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질투를 유발해서 우리가 더 많은 복을 누릴 수 있게 만들겠다라는 의도에 다분히 인간적인 생각에서 만든 신이죠. 그런 신까지 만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 우상숭배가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이 예루살렘 성이 에스겔 선지자 당시에 그 우상숭배는 처참한 수준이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껍데기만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도성이죠. 그 속은 뭐 우상숭배로 점철이 돼서 이 우상숭배의 뭐 끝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정도로 대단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집안에서 섬기는 그모스신 같은 조그마한 신들을 이렇게 넣어 갖고 다니는 거예요. 여자들이 이렇게 몸에 지니고 다녀요. 여러분 오늘 안 가져오셨죠? 네. 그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그 가지고 다니는 제일 많이 가지고 다니는 게 종이 쪼가리, 부적이잖아요. 베개에도 놓고 속옷에도 놓고, 남자들이 이 바람 안 나게 한다고 속옷에다가 또 그 우상, 그 부적을 넣어가지고 꼬매가지고 그걸 입고 나가게 하고 말이죠. 똑같은 거예요. 그 종이 쪼가리 하나 넣는다고 말이죠. 나쁜 짓 하는 거 안 하나요?
근데 그런 일들을 하는데 온통 우상인 거예요. 온통 우상. 이런 우상을 섬기는 예루살렘이 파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껍데기만 하나님을 섬기는 예루살렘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지도자들이 아닌 백성들의 모습인데, 지도자들은 그러면 백성들을 향해서 야, 너희들 우상 숭배하면 안 된다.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 아니냐. 하나님을 섬겨야지 무슨 소리냐. 절간에나 가고 점집에나 가고 토정 비결이나 보고 앉아있고 타로 점집에나 가고 앉아있고 이 되겠느냐? 안 된다. 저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지도자들도 그런 얘기를 안 하고 자기들이 한술 더 뜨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보십시오. 에스겔에게 벽을 헐게 하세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문을 열고 들어가면 가증하고 악한 일들이 일어날 거다. 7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이렇게 들어가서 보니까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으로 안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 안을 들여다보니까 사방 벽면에 우상의 그림이 잔뜩 그려져 있어요. 벽으로 이렇게 구멍을 내서 보니까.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느냐면, 거기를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려놨고, 이 구멍을 통해서 보니까 사방벽에 다 우상들이 그려져 있고, 10절 말씀이었어요. 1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70명이 그 앞에 서 있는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사반이 누굽니까? 제사장 아니에요. 그 아들도 거기에 떡 서가지고서 향로를 들고 있는데 다 아들 향로를 들고서 향연이 그 향로에서 나오는 연기가 구름처럼 막 올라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굉장했겠죠. 이렇게 구멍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우상 그림이 잔뜩 있고 장로들이 70명이 앉아 있는데 야아사냐라고 하는 친구가 그 앞에서 사반의 아들로, 그 유명한 사반의 아들로 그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인데 거기에 가가지고 향로를 들고서 향연이 그냥 쫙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길 지나가는데 거기에 동방신기라고 하는 점집이 있는데 점집 이름이 동방신기가 있더라고요. 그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 봤더니 사람들이 막 줄을 서서 들어가 점 보려고. 근데 거기에 그냥 목사님이 서가지고서 목사님도 점 보려고 이렇게 들어가려고 서 있어요. 이런 형국인 거예요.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라고 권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나서서 우상숭배를 하는 정말 어이없는 일들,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뭐냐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징계를 하거나 하나님이 책망을 하시면 아하, 우리가 우상숭배를 해서 책망을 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야. 어떻게 되느냐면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도리어 야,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하나님 이럴 수 있나? 하나님 탓하고 하나님 원망하는 거죠. 그야말로 예루살렘 지도자들까지 저지른 우상숭배는 심각한 수준이었다. 그죠? 여러분, 교회든 기업이든 국가든 이 지도층 윗물이 부패하고 썩으면 이 집단 전부가 공멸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만큼 힘들고 어렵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지도자들이 먼저 우상숭배에 쩔어서 거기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백성들은 그렇다 치고 그랬는데 지도자들도 그래. 에스겔이 보니까 그 구멍을 통해서 본 그 안의 광경은 정말 기가 막힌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도자들만 그런 것으로 끝나면 되느냐? 아니에요. 교회를 가봤더니 교회는 더해. 교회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성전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야기가 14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이 성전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우상숭배를 그려놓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14절입니다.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이 담무스는 어떤 우상이냐면 초원의 신, 초장, 풀밭의 신이에요. 담무스가 초원, 풀밭의 신인데 이 태양의 신이라고 하는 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집트가 태양의 신을 섬기지 않습니까? 그 태양신 이름이 바로라고 돼 있는데 그 바로라고 하는 말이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로 파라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파라오. 그 태양신을 파라오의 아들 이렇게 부르는 거고, 그걸 우리 성경에는 바로라고 이제 부르게 돼 있는 건데, 부르는 건데, 번역이 돼 있는 건데, 이제 이 담무스는 초원의 신이에요.
이 옛날 중근동이나 그리스나 로마는 다 신이거든요. 막 별신이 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매일 우리가 자주 접하게 되는 음료인 바카스가 술의 신이고, 비너스는 미의 신이고, 아폴로는 태양의 신이고, 포세이돈은 바다의 신이고, 뭐 이런 신들이 있고, 신 중에 신은 제우스, 성경에는 스스라고 돼 있는 그 신이 제우스 아닙니까? 근데 이 담무스는 초원의 신이에요. 그런데 샤마슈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이 있는 팔레스타인 지역의 태양의 신이 있어요. 그 샤마슈라고 하는 태양의 신이 담무스를 지하세계로 내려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담무스가 지하세계로 이 샤마슈라고 하는 태양신에 의해서 쫓겨간 거예요. 쫓겨갔어요. 그러니까 그 쫓겨간 이 담무스를 위해서 그 부인신이 우는 거예요. 그 울면서 담무스를 위로하는 거죠. 그 위로하는 의식을 통해서 담무스로부터 이 땅에서 나는 곡식과 소출들이 많아지도록 하는 우상숭배가 바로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14절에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돼 있는 건데, 이건 뭐냐면 이 땅의 신이고 초원의 신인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을 하면 땅에 씨를 뿌리면 소출이 많아질 거라는 거죠. 도마도를 심으면 도마도가 막 100톤이 나오고 말이죠. 막 벼를 심으면 벼 막 그냥 막 풍년이 일어나고 말이죠. 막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가서 여자들이 담무스를 위해서, 아이고 옛날 우리가 왜 슬프지도 않은데 초상집에 가면 상주들이 이렇게 두건 쓰고 다 쓰고 사는데 대나무 작대기 들고 이렇게 울잖아요. 그죠? 요즘엔 참 그런 거 안 해서 좋은데, 그 뭐 굵은 재건 같은 걸 다 입고서 말이죠. 대나무 이렇게 지고 아이고 이렇게 손님이 와서 이렇게 문상하면 그죠? 눈 뜨고 얼마 내나 이 사람이 부의급을, 아이고 아이고, 그렇죠? 마음은 하나도 안 슬프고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담무스를 위해서 여인들이 자기들의 소출을 많아질 수 있도록 만드는 일. 그 태양신의 숭배가 성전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성전 문을 동쪽으로 향하는데 25명쯤 되는 사람들이 성전을 등지고 동쪽의 태양을 향해서 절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말이 15절 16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의 성 거룩한 예루살렘에 백성들도 지도자들도 심지어 성전 안에서도 태양신을 섬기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보십시오. 기독교를 배격하고 교회를 탄압한다고 할까요? 그래서 지금 군인 한 명이 죽은 거 가지고 교회 사무실을 왜 뒤집니까? 이런 일들이 저는 벌어질 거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본능적으로 이렇게 느껴졌었는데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코로나 때 사실 제일 많이 피해를 입은 교회가 아무 소리를 안 하고 있는 것도 좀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이 교회가 지금 깨어있어서 우리가 복음을 외치지 않고 소리를 내지 않으면 이대로 우리 한국 교회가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되면 어떡할까라는 걱정이 들어요. 그러면서 생각이 나는 게 옛날 우리 그 학원을 운영하던 권사님 한 분이 목사님, 나라의 정부 기관에 들어갈 때는 한 번씩 꼭 정장을 입고 한 번씩 들어가서 7번 들어가다가 한 번쯤은 들어가서 책상을 한번 엎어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뭐 이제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냥 들어가 가지고서 아니 주사님, 아니 뭐 과장님, 이게 이렇고 저렇고, 아 법이 그렇습니다. 뭐 법이 그렇습니다. 아 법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듣고 있으면 다 법대로 하는 것처럼 보인대요. 그럴 때 한번 책상을 둘러 엎어야 된대요. 그래야 이게 제대로 돌아갑니다 라는 얘기가 지금 생각이 나는 거예요. 교회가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으니까 이 교회가 그냥 바보처럼, 저는 어저께 바보되라고 설교를 해놓고 난 뒤에 바보처럼 이렇게 되는 것은 아닌가. 저는 바보가 되는 것은 좋으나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을 못하게 하는 것도 교회를 은연중에 박해하면서 탄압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상을 철저하게 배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설 수밖에 없고, 우리가 이 시대에 할 수 있는 일이 뭔지를 분명히 알고 이 시대에 할 수 있는 일들을 감당해 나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하시는 거지요. 우리가 이 시대에 할 수 있는 일들을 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그냥 두고 보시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작 성전 안에서까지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 앞에 가증한 백성들이 됐고 그들이 예루살렘에 멸망하는 징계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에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우상이 도사리고 있다고 한다면 쳐내야 됩니다. 정결하게 쳐내야 됩니다. 단호하게 쳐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제 우리 젊은이들이 비전 트립을 떠나는데, 우리 비전 트립을 떠나는 우리 젊은이들이 세상을 다니면서 참 많은 것을 보고 왔으면 좋겠고, 저는 이 젊은 나이에 많은 것을 본다는 것처럼 유익하고 좋은 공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선교 여행이 됐건 그것이 선교 여행이 되지 않았건 간에 그들이 가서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것은 그들의 삶이 더 풍성해지고 넉넉해진다는 뜻인데, 그들이 뭘 보느냐? 아하, 정말 우리가 섬겨야 되는 분은 하나님이구나. 꼭 교회에 가서 그걸 느끼는 게 아니에요. 꼭 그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서 전도하면서 그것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세상 문화를 보면서 비교가 되는 거거든요. 야, 그렇구나. 이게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구나. 내가 더 열심히 예수 믿어야 되겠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충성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생기는 거죠. 그게 정말 유익한 거 아니겠습니까? 감성적으로 그냥 손 들고 찬송 몇 곡 부르고 눈물을 흘린다고 은혜 받는 게 아니라, 그렇게 비교되는 가운데 하나님을 정말 섬기겠다고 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겠다고 하는 그런 자신의 결단들이 그 안에서 굳어질 때 저는 승리하고 성공하고 멋진 비전 트립이 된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더러운 우상과 비교할 수조차 없습니다. 신자는 늘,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늘 그리워하고 그게 제일 큰 기쁨인 것으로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의 손을 붙잡아 주실 것이고 또 하나님이 여러분과 오늘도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고, 또 오늘 떠나는 우리 비전트립의 젊은이들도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멋진 것들을 많이 보시고 또 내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고 하는 이 소중한 결단을 내리는 귀한 시간들이 되셔서 아름답고 복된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곳에 남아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젊은이들에게 꿈을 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1800명이 가는 것은 아니지만 마치 1800명이 갔다 온 것과 같은 놀라운 역사가 우리 한우리교회 안에서 우리 젊은이들 통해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